좀 전에 소개해 주셨는데 저는 대구의 봉덕교회에서 33년 목회를 하다가 한 5년 정도 좀 땡겨가지고 작년 말에 원로 목사로 추대를 받고 지금 좀 자유롭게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제가 오늘 여기에 올 형편은 사실 못 되었는데, 왜냐하면은 내일 의정부 광명교회에서 막 기독신문에도 났는데, 의정부 광명교회에서 기독선교팀이 40개 팀, 그래서 400명이 미국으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 최남수 목사님이 이제 제게 또 연락이 와서 본부팀이 꾸려지는데 같이 합류를 해서, 그래서 이제 미국에 가서 그 기도팀에 같이 이렇게 하려고 지금 내일 아침에 미국 가야 되는데, 이게 이제 포럼이 또 이렇게 좀 정해지고, 그래서 제가 아유, 제가 미국 가기 때문에 제주도 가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사장이 개예배는 해줘야 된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될까? 제가 아내하고 같이 가는데 아내가 같이 제주도 왔다 갔다 짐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, 어저께 밤에 인천공항에 가가지고 근처에 숙소를 정해놓고 저 혼자 여기에 날라와가지고 오늘 저녁에 다시 들어가가지고 내일 이제 아침에 그제 미국으로 떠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힘들게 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<laughs> 제가 개예배 말씀도 시간을 15분 이야기하라 하더라고요. 15분 동안 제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전하기도 쉽지는 않고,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긍휼의 마음을 좀 가지도록 그렇게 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좀 이렇게 가지시고, 이제 이렇게 와서 제가 하는 것은 좀 여러분들에게 정말 수고하시고 감사하다는 이런 표현을 몸으로라도 떼우면서 여기에 선행 그게 메시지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순종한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. 벌써 그러다 보니까 한 3분은 지났지 싶은데 한 12분 동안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를 보고 좀 하겠습니다. 우리가 참 복음을 전가하고 하면서 생각을 바꾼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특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, 이 하나님의 뜻이 뭐 쉽게 이렇게 탁 이렇게 구분되는 게 있어요. 선을 행할 것인가, 악을 행할 것인가.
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그게 뭐 고민할 거 없는데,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분명히 나는 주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주님의 기쁘심이라고 생각하고 가는데 뭔가 길이 막힐 때에 이게 혼돈이 생기는 거죠. 왜? 왜 이러지? 왜 이러지? 이런 생각들. 오늘 우리 본문은 너무나 그렇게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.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마감할 때 큰 참 한 사건이 있었죠. 이 바나바하고 바울이 크게 다투었잖아요. 바울은 좀 목적지향적이고 이 바나바는 좀 관계 중심적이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뭐 마가 때문에 크게 심하게 다투고 그러면서 갈라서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이 바울은 이 다소 쪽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고, 그 구브로 쪽으로는 바나바하고 마가가 그쪽으로 가게 되고 하는 그런 쪽으로 나눠지는데, 오늘 본문에서는 보면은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에 1차 전도 여행했던 그 지역의 사람들을 좀 더 견고하게 세우고 싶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, 그리고 그 사람들 영혼들을 세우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성령이 막고 있다는 걸 분명히 감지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에 또 예수의 영이 또 허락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가게 된 곳이 어디냐면은 드로아까지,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까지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 이제 안디옥 쪽에 올라가고 북쪽 서쪽으로 쭉 끝에 가면은 이 무시아는, 이 드로아 지역은 완전히 바다잖아요. 바다를 쭉 보면서 이게 도대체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이끄시는가 아마 굉장히 고민스러웠겠죠. 바로 그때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까 마게도니아 사람이 와서 나를 도우라는 그런 환상을 보고 마게도니아로 가게 되는. 그래서 10절에 보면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. 여기 인정함이로라. 이 말씀, 오늘 제가 설교의 그 제목을 성령이 이끄시는 확신의 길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 인정한다는 것은 아하, 이 일이 참으로 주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시는구나 하는 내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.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. 우리가 주일을 하는데 중요한 것이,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행복자라고 얘기를 하지만 진짜 우리가 과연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? 별로 그렇지 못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나 정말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길은 어디냐? 이것이 정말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 속에 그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내가 쓰임받고 있다라는 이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을 갖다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가하면서 야, 이 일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확신의 길이구나 하는 내적 확인을 했던 이 사건의 계기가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제 아시아 쪽이 아니라 유럽 쪽으로 쭉 이렇게 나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바라봅니다.
이게 계기가 되면서 굉장히 선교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게 되잖아요. 우리가 이주민 선교의 포럼을 가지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참 나가는 선교를 많이 했잖아요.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한국에 벌써 기도 가운데도 얘기했지만 250만 이주민이 들어오고 있어요. 저도 사실 이주민에 대한 눈을 제가 먼저 뜬 게 아니에요. 우리 기도하신 장로님, 우리 교회 장로님이에요. 장로님이 19년 전에 대구 근교에 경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 그리고는 오후에 그 부인 집사님하고 같이 음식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이주민들 자주 오는 그거요. 정류장에 가가 계속해서 음식 나눠주는 일을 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됐어요. 그제서야 저한테 찾아와서 목사님, 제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겨울이 돼가지고 이제는 바깥에서 계속 뭘 음식을 나누기도 그렇고 그들을 위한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교회에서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되겠냐. 이렇게 해서 당회를 해가 그래서 그 이제 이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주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이들이 그냥 그저 교제하는 공간으로 그렇게 시작되었는데 그렇게 교제하다 보니까 결국 그들에게 복음이 전가되어지고 그들이 이제 예배가 형성된 거예요. 이 예배가 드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한 나라만이 아니라 중국 예배가 드려지고 네팔 이거 이렇게 하면서 예배가 드려지니까 아니 목사님 이 공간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얘가 좀 공간을 넓혀달라 그래가 또 공간을 넓혀주는 이렇게 하면서 이 얘기가 진행되고 그러면서 이주민 그 선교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사실은 우리 장로님 집사 때죠. 이 장로님이 이제 그 눈을 먼저 뜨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 교회에 그 태국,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거 생각도 잘 안 해요. 그 우리 이제 선교사님이 이 터키에 있는 선교사님이 이제 잠시 안식년으로 들어와셔가지고 그때 계실 때에 안식년 이야기를 하면 안식년 때에 우리 그 장로님이 하셨던 그 일을 맡아서 좀 하시면 어떻겠냐. 우리 장로님은 이주민들 오는 그 사람들 그냥 상담해주고 전적으로 목회와 그리고 예배나 이런 전담은 선교사님 했으면 좋겠다고 우리 이야기를 했는데 선교사님들 고민을 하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그게 이제 잘 안 돼가지고 결국은 그 계기로 돼가지고 이제 오늘 뭐 이 바울과 이 바나바가 뭐 갈라지는 것처럼 이렇게 나누어져 가지고 우리 장로님은 그 이제 이주민들 가운데서 주로 이렇게 노동자들 중심으로 해서 간다면은 우리 이제 선교사님은 학교 근처에 유학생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또 얘기를 하게 되고, 그리고 또 우리 교회에 인도네시아에 20년 동안 선교하셨던 선교사님 이제 들어오셨는데 그 선교사님도 같이 합류해서 이제는 저희들의 그 패러다임이 완전히 우리 한국에 있는 분들을 그분들에게 지금 현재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분들이 1년 만에 보니까 세례를 받게 되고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바라봤어요. 우리가요, 타 지역에 가가지고 선교하고 이슬람권 이런 데 가가지고 5년 만에 한 사람 결신해가지고 세례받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한국에 나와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가하며 이런 사람들이 1년, 2년 만에 참 세례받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걸 볼 때, 야, 우리가 선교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데 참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이번에 한 이유는 뭐냐면은 담임 목사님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오셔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이미 성경을 갖고 있는 분들의 얘기를 좀 들으면서 우리의 생각을 좀 바꿔야 되겠다. 패러다임에 좀 변화가 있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죠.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요, 그 해외에 나가가지고 선교하다가 들어오셔가지고 국내에 무슨 선교한다면은 선교비 다 끊어보더라고요. 제발 선교비 끊지 마시고 좀 끝까지 좀 이렇게 한국에 나와가지고 이 외국인들 섬기시는 이런 분들도 참 귀한 사역을 하시고 진짜 어렵거든요. 이런 분들을 좀 더 섬겨주시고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조금 이렇게 눈을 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 포럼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바꾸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바울, 이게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성령께서 고넬료를 통해서 그런 강력한 그런 역사는 이 고넬료를 통하고 그 환상을 보고 이런 어떤 것들을 통해 가지고 생각이 조금 바뀌어지고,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. 1차 전도 여행 때는 어디 가면은 핍박받아가 어디 가되면 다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회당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그랬는데, 이제 2차 때야 드디어 회당이 없으니까 빌립보부터 시작해서 보면 회당이 아니고 거기에서 여자를 만나게 되고 리디아를 만나게 되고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걸 볼 때에 우리가 정말 생각을 한번 바꾸기가 힘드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생각의 변화를 입고 선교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지고 그러면서 이주민 선교에 대한 새로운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